현장에서 말하는 부분이 뭐냐? 아니, 국토부에서 용도 변경을 하라고 했는데 현실적으로 용도 변경이 불가합니다. 이러면은 이게 가능한 것을 얘기를 해야지, 정말 오피스텔로 바꾸고 싶어도 법에서 안 되는 걸 어떻게 바꿉니까? 이런 하소연이 많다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최근 뉴스입니다. 3월 28일 뉴스를 보니까요, 국토부와 생활숙박시설의 수분양자들 간의 간담회가 있었습니다. 간담회가 있었는데 여기서 국토부는 무슨 답변을 했냐? 자, 앞으로 벌어질 예측 시나리오를 제가 좀 생각해 봤는데요. 강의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건축주와 건축 실무인에게 꼭 필요한 VIP 강의 100강을 꼭 공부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이관용 건축사입니다. 이번 시간은 현장 소식을 여러분과 같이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장에서는 생활숙박시설이 상당히 급하게 되었습니다. 이 규모가 대략 한 8만 실 정도가 되는데요. 이행강제금 폭탄을 맞게 되는 그러한 상당히 급한 상황이 있는데, 이 내용이 어떤 내용인지 여러분과 같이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생활숙박시설 같은 경우는 2021년 10월 14일에 국토교통부에서 생활숙박시설에 관련된 주거 사용 용도에 관련 이런 규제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주거로 사용하지 말아라, 이런 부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 당시 때 생활숙박시설을 오피스텔로 용도 변경해라 그러면서 2년의 유예기간을 둔 겁니다. 2년의 한시적인 유예기간을 두면서 생활숙박시설을 오피스텔로 용도 변경을 하면은 그 사이에 이행강제금이나 이런 내용들을 좀 규제 완화해 주겠다, 이런 부분으로 2021년 10월에 국토부에서 이 고시가 나왔죠. 자, 그런데 시간이 흘러서 2023년 10월 14일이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래서 6개월 정도가 남았는데요. 지금 현장에서 보니까 이 생활숙박시설에 관련된 오피스텔 변경 문제가 상당히 좀 많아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언론을 보면은 이 문제가 상당히 좀 대두되고 있는데요. 자, 생활숙박시설이 왜 문제가 됐느냐? 엄밀히 얘기하면 건축법상으로 숙박시설인데 이 숙박시설을 분양을 받아서 주거 용도로 사용을 했기 때문에 건축법상으로 위반 건축물이 되는 거죠. 그래서 상당히 이 문제가 복잡하고요. 생활숙박시설을 분양받은 사람하고 또 인근 주민들 간에 또 분쟁과 마찰이 있기 때문에 어느 편을 들어줄 수가 없는 그런 상황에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생활숙박시설에 관련된 구체적인 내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021년 10월 14일에 발표된 내용을 보면은 2023년 10월 14일까지는 기사용 승인된 숙박시설의 용도를 오피스텔로 변경하는 경우에 오피스텔 건축 기준에 발코니 설치 금지라든가 전용 출입구 설치라든가 바닥 난방 설치 제한이라든가 이런 규정을 적용하지 않을 수 있다. 그리고 2년 안에 오피스텔로 용도 변경을 해라. 이렇게 국토부에서 발표를 했죠. 자, 그래서 이행강제금이 한시적으로 유예를 해주겠다. 그러니까 건축법상으로 맞지 않는 용도라든가 사용을 할 경우에 위반 건축물이 되면서 이행강제금을 부과하는데요. 이 이행강제금을 한시적으로 유예해 주겠다는 부분이죠.
자, 그 규모가 무려 8만 실 정도가 됩니다. 엄청난 규모의 8만 실인데 한 실당 1인이 분양받았다 해도 대략 한 8만 명이죠. 8만 명. 이렇게 많은 수의 사람들이 관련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상당히 현장에서 문제가 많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2021년 11월에 분양법을 개정을 했는데요. 여기서 보시면은 본인이 분양받은 건축물은 숙박시설로서 주거용으로 사용할 수 없고 시가표준액의 100분의 10, 그러니까 10%죠. 10%에 해당하는 이행강제금이 부과된다라고 분양법까지 개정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2021년 10월에 이 건축법에 관련된 용도 변경을 발표를 하고, 그리고 바로 11월에 분양법까지 개정을 하면서 이 생활숙박시설에 관련된 규제를 국토부에서 상당히 압박을 가하고 있는 상황이 된 거죠. 그래서 2023년 10월 14일까지 용도 변경이 안 된 주거용 생활숙박시설은 시가표준액의 10%의 이행강제금이 부과된다고 이렇게 말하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스트레스가 많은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장을 보면은 이 생활숙박시설에서 거주하신 분이나 또 분양받으신 분들은 이 이행강제금에 관련된 스트레스가 상당히 크다. 자, 문제는 뭐냐? 시가표준액의 10%라는 부분 상당히 강한 이행강제금의 규정을 두고 있습니다. 자, 건축법에서는 위반 건축물 같은 경우는 면적에 관련된 이행강제금이 나오는데 그 이행강제금의 공식이 용도라든가 적발 연도라든가 그리고 공시지가라든가 뭐 다양한 이러한 기준을 가지고 곱해서 이행강제금이 나오는데, 얘 같은 경우는 법에서 시가표준액의 10%이기 때문에 공시지가의 10%면 상당히 큰 벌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부분이 가장 문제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최근에 보도된 언론 뉴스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023년 3월 15일 매일경제에 실린 뉴스인데요. 내 집인데 벌금을 내야 되나? 657대 1이라는 엄청난 경쟁률을 뚫고 생활숙박시설을 분양받았다가 피눈물을 흘리고 있다. 이런 내용으로 보도가 됐는데요. 자, 2023년 10월 한시적 유예기간을 앞두고 오피스텔 전환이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 그래서 생숙 거주자들이 불법으로 내몰려 나갈 판이다. 그리고 수천만 원의 이행강제금을 내야 할 판이기 때문에 상당히 문제가 많다. 이거를 어떻게 해결해야 되나. 8만 실에 관련된 내용과 또 건축법의 위반 내용, 또 이 부분이 오피스텔로 용도 변경을 해라 이렇게 나왔는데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 자, 그러면 왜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냐, 이런 내용들도 제가 영상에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2022년도에요. 하나의 사건이 터졌는데 2022년 11월 3일 뉴스가 되겠습니다. 자, 해운대구에 생활형 숙박시설이 있었는데요. 이 생활형 숙박시설이 용도 변경을 신청을 했습니다. 신청을 했는데 오피스텔 변경이 안 된다라고 반려를 했습니다. 자, 뉴스를 보시면 2022년 11월 3일 부산 해운대구청에서 2018년 입주한 더 H 스위트는 최근 주거용 오피스텔로 용도 변경이 불가능하다. 이렇게 구청에서 공문을 보냈습니다. 그러니까 용도 변경이 불가하다. 반려해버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더 H 스위트 해운대가 어떤 내용이냐면 지하 5층에 지상 38층 되는 상당히 큰 건축물이 되고요. 두 개 동에 무려 560가구가 사용을 하고 있는 생활형 숙박시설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고층 건물의 생활형 숙박시설인데 이게 오피스텔로 변경을 넣었는데 이게 구청에서는 안 된다라고 반려를 해버린 경우죠. 자, 그러면 어떤 내용으로 반려됐는지 그 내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청에서는 보완 요청 사항을 이행을 못했다. 그러니까 용도 변경을 하게 되면 이런저런 보완 요청을 하는데 보완 요청 사항을 최종적으로 이행을 못했기 때문에 반려가 됐다. 이 부분이 되겠고요. 자, 이런 내용으로 이렇게 오피스텔로 전환을 할 수 있는 사례가 나오기가 아주 어렵게 됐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구체적인 뉴스를 보면은요. 더 H 스위트는 전국 곳곳에서 분양된 생활숙박시설 가운데 지구단위 계획상 오피스텔로 용도 변경이 가능한 몇 안 되는 단지로 주목을 받았다. 자, 현실적으로 어려운 내용이 여기서 나옵니다. 자, 대부분 보면은 택지 개발이라든가 이렇게 신도시에서 생활숙박시설을 건축을 하는데 대부분이 지구단위 계획구역에 해당되는 부분이 많습니다. 지구단위 계획구역이다. 자, 지구단위 계획은 뭐냐? 도시계획에서 한정된 블럭에 여러 가지 용도가 가능하냐, 불허하냐, 건폐율, 용적률, 건축선 후퇴, 건물의 색깔까지 다양하게 규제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도시계획에서 이거를 정하고 있는데, 자, 도시계획에서 오피스텔로 안 된다라는 그런 구역이 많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렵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 부산 같은 경우는 지구단위 계획상에 오피스텔로 용도 변경이 가능한 몇 안 되는 단지라는 거죠. 이렇기 때문에 용도 변경이 가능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용도 변경 신청을 했는데 이게 어렵다는 겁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은, 자, 이것도 건축법상의 오피스텔로 용도를 바꾸려면 갖춰야 할 구내 통신실. 자, 이게 뭡니까? 전기통신법에서 나오는 구내 통신실이 나와요. 구내 통신실 등 통신시설과 소방시설 등이 부족하다는 이유로 반려가 됐습니다.
이래서 건축법이 어려운 겁니다. 건축법이 굉장히 까다롭고 굉장히 강력한 법입니다. 왜 강력한 법이냐? 물리적으로 건축을 해버리면은 이거를 고치기가 어렵다는 부분이에요. 고치기가 어렵다. 단순히 뭐 벌금을 낸다거나 이행강제금을 낸다거나 또 합의를 한다거나 이런 부분이 아니라는 거죠. 물리적으로 변경이 어렵기 때문에 건축법이 아주 강력한 법이고 성가신 법이다. 이 내용이 여기서 나옵니다. 자, 전기통신법에서 통신시설과 소방법에서의 소방시설 등이 부족하다. 이거를 만족을 해야 되는데 안 된다는 부분이 되는 거예요. 왜 안 됩니까? 생활숙박시설에서 지켜야 되는 법이 있고 오피스텔, 즉 업무시설로 넘어가게 되면 업무시설에서 요구하는 전기통신이라든가 소방이라든가 건축이라든가 이런 내용들이 많기 때문에 이거를 다 만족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럼 이게 안 된다는 겁니다. 자, 여기서 다른 내용을 보시면 전기통신사업법과 또 한 가지 까다로운 법이 나옵니다. 장애인 노인 임산부법, 현장에서 말하는 장애인법입니다. 장애인법. 장애인법도 만족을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장애인법 등에 저촉되는 다른 항목 등을 다 맞춰야 됩니다. 그래서 어렵습니다. 자, 구체적으로 집중군에 층군의 통신실을 설치해야 됩니다. 이게 바로 전기통신사업법에 나오는 부분이고요. 자, 출입문 손잡이라든가 또 점자블럭 이런 내용들은 장애인법에 관련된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에 해당되는 내용들을 다 맞춰야만 용도 변경이 가능하다. 그래서 이게 용도 변경이 현실적으로 어렵지 않느냐, 이 부분이 지금 언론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산에서 용도 변경을 신청을 했는데 통신시설과 소방시설을 만족을 못했기 때문에 한마디로 통신설비 또 소방설비에 관련된 내용을 새로 만들든지 아니면 교체를 하든지 아니면 기존에 있는 어떤 물리적인 공간을 이렇게 바꿔야 되는데 이게 안 된다는 거죠. 현실적으로 어렵다는 겁니다. 그래서 문제가 많은 부분이 되겠고요. 이런 내용들 때문에 용도 변경을 반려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또 다른 뉴스를 보니까요. 분양계약자 100% 동의를 받아야 하고 주차장법, 즉 주차장 면적에 관련된 오피스텔 건축 기준을 맞춰야 됩니다. 그러니까 주차장법이 만족을 못하면 주차법에도 문제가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또한 건축법 요건을 맞춘다 하더라도 오피스텔 자체가 해당 구역에 불허되는 용도라면 용도 변경이 불가하다. 자, 해당 구역에 불허되는 용도라면 바로 도시계획법입니다. 자, 도시계획은 국토계획법인데요. 국토계획법을 보시면 용도와 지역이 나오는데 그 해당 지역에서 오피스텔을 불가하다, 업무시설을 설치할 수 없다. 이 부분은 건축법이 아닙니다. 이거는 국토계획법에 따라서 용도지역을 봐야 되는데 그 용도지역에서 업무시설이 불가하다면 이거는 용도 변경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현행 법령의 모든 것을 다 만족해야 되는데 국토계획법, 그리고 도시계획에서 말하는 지구단위계획구역, 건축법, 장애인법, 전기통신법, 주차장법, 소방법 이런 내용들에 관련된 설비라든가 공간이라든가 또 실을 다 설치를 해야만 용도 변경이 가능하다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래서 건축법령이 어렵습니다. 단순히 건축법이 아니라 건축 제반 법령을 만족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국토계획법, 장애인법, 건축법, 주차법, 소방법, 전기통신법 온갖 법을 다 크로스 체크를 해서 거기를 다 만족을 해야만 용도 변경이 되기 때문에 현장에서 말하는 부분이 뭐냐? 아니, 국토부에서 용도 변경을 하라고 했는데 현실적으로 용도 변경이 불가합니다. 이러면은 이게 가능한 것을 얘기를 해야지, 정말 오피스텔로 바꾸고 싶어도 법에서 안 되는 걸 어떻게 바꿉니까? 이런 하소연이 많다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장에서는 현실적으로 불가하다. 자, 그러면 8만 실이 이행강제금을 맞게 되는 그런 상황에 놓여 있다. 이래서 현장에서 문제가 많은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어서 뉴스를 보면은 정부가 요구한 기준이 정말 바늘구멍만큼 좁다. 이런 내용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김윤선 전국 레지던스 연합회는 자, 이 지구단위 계획과 주차 대수 이런 부분들을 충족해서 생활숙박시설 가운데 용도 변경 가능성이 그나마 높았던 부산 해운대구 더 H 스위트의 신청이 반려됐다는 것은 정부가 요구하는 기준이 바늘구멍만큼 좁다는 의미고요. 사실 국토부에서 용도 변경을 해라 이렇게 말을 했을 때는 이러한 제반 법령들을 다 체크를 하고 법령에 문제가 있더라도 용도 변경을 해줘라 이렇게 특별법 형태로 말을 해야 되는데 단순히 용도 변경으로 바꿔라 이렇게 말을 했기 때문에 해당 지자체에서는 모든 법령들을 다 만족을 시켜야만 용도 변경을 내주고 있기 때문에 이게 그 당시 때 안 됐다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구청이 요구한 보완사항을 갖춰서 다시 용도 변경 신청을 하겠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요. 최근에 용도 변경이 완료됐다는 말은 제가 듣지를 못했습니다. 아직도 진행을 하고 있는지 이 부분은 어떻게 문제를 풀 건지 부산 해운대구청과 이 더 H 스위트의 분양자 간의 어떤 협의가 아직까지 진행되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2023년 1월 31일자 뉴스가 있는데요. 인천에 관련된 소식입니다. 자, 국토부에서 생활숙박시설 용도 변경을 완화를 했는데 엉터리다. 지자체에서는 혼선을 지금 막고 있다. 인천투데이에서 언론 보도를 했습니다. 자, 인천 지역에 이 생활숙박시설이 상당히 많습니다. 어마어마한 숫자로 상당히 많아요. 뭐 영종도, 청라, 뭐 이렇게 송도, 뭐 이렇게 생활숙박시설이 엄청나게 많이 지어졌기 때문에 이 인천광역시도 상당히 문제가 많은 그런 내용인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인천시가 건축법 등의 관계법령상 용도 변경이 불가하다라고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상당히 폭탄 뉴스가 나왔죠. 자, 인천시 건축과 관계자는 국토부가 오피스텔 용도 변경 기준을 낮췄지만 관련 법률상 지방자치단체가 용도 변경 허가를 내주기 쉽지 않다, 이렇게 말을 했고요. 국토부가 지자체 현장을 잘 몰라서 혼선을 빚게 된 것 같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국토부는 이 건축이라든가 건설이라든가 이런 내용들을 다 총괄하는 가장 상위 부서가 되는데, 이 지자체에서는 해당 법률을 다 체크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국토부에서 이런 전기통신법, 이런 장애인법 모든 법령들을 다 크로스 체크를 하고 정말 현장이 문제가 되는지 안 되는지를 협의를 했어야 된다. 그러니까 오죽하면은 엉터리라고 말을 하겠습니까? 그래서 인천시도 상당히 좀 문제가 되고 있는 내용이 많다. 이런 내용이 지금 언론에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최근 뉴스입니다. 3월 28일 뉴스를 보니까요, 국토부와 생활숙박시설의 수분양자들 간의 간담회가 있었습니다. 간담회가 있었는데 여기서 국토부는 무슨 답변을 했냐. 원래 생활숙박시설 용도대로 호텔로 사용을 하든지 아니면 주거 목적으로 전환하려면 이에 맞는 시설 확충이 따라야 한다. 굉장히 언론적인 내용을 답변했습니다. 그리고 기존 입장을 굽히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다. 그러니까 2021년도에 발표한 내용에서 한 발짝도 완화된 내용이 없다. 기존 입장을 굽히지 않는다. 이렇게 나와 있고, 주거로 사용을 하려면 거기에 맞게 시설 확충을 해라. 이러니까 현실적으로 어렵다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지역에 따라 이행강제금 부과 여부도 달라질 전망이다. 이렇게 말을 했고요. 국토부 관계자가 상당히 좀 애매한 말을 한 것 같습니다. 이행강제금 부과 권한은 지자체에 있다. 은근히 이런 책임을 지자체에 넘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용도변경이 어렵다면 이행강제금을 부과할 수밖에 없는데 이행강제금 부과 권한은 지자체에 있다라고 국토부 권한이 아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죠. 자, 어떤 지자체가 불법이 아니라고 판단하고 재량껏 부과하지 않아도 막을 수 없는 상황이다. 이렇게 애매한 답변을 했기 때문에, 자, 이 내용은 지자체별로요, 특별 조례를 만들든지 아니면은 주차가 부족을 해도 뭐 건축물 대장상 이 건축물은 주차가 불가하다 이런 표기를 한다든지, 아니면은 여러 가지 시설이 부족해도 용도 변경을 해주겠다라고 지자체 조례로 정해서 이거를 시행을 한다라면 국토부에서는 이거를 막을 뭐 권한이 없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상당히 좀 애매한 답변을 했는데 이행강제금 부과 권한이 지자체에 있으니까 이행강제금 부과 대상이 되더라도 이행강제금을 부과 안 한다면 국토부에서 어떻게 제재할 수 없는 거 아니냐 이렇게 답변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상당히 좀 문제가 되는 것 같고요. 앞으로 10월 14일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이 지금 현장에서는 난리가 났습니다. 난리가 나고 뭐 피눈물을 흘리고 잠을 못 자는 그런 수분양자들이 있기 때문에 좀 현장에서 어려움이 많다. 자, 그러면 제 생각을 한번 좀 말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으로 벌어질 예측 시나리오를 제가 좀 생각해 봤는데요. 첫 번째는 국토부에서 용도 변경 기준 완화에 관련 특별법을 또 임시로 발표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요. 이 4번이죠. 현실적으로 8만 실의 대규모 피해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거기에 관련된 구제 방안이 나올 것이다. 이런 예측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 부분은요. 현재 8만 실 되는 규모의 많은 사람들의 수분양자가 있고 거기에 살고 있는 거주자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분들이 얼마나 움직이느냐, 국회에 찾아가서 국회의원을 만나서 빨리 해결해 달라, 많은 민원도 놓고 여러 가지 활동을 하게 된다면 이 국토부에서 별도의 완화특별법이라든가 또 한시적으로 유예를 더 연장한다든지 그런 내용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최근에 수분양자들 간의 간담회가 있었지만 이런 활동들이 많다면 이 국토부가 또 움직일 수 있지 않을까, 아니면 국회 차원에서 움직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예측이 됩니다. 자, 두 번째 시나리오는 좀 안 좋은 내용인데요. 2023년 10월 14일, 그러니까 용도 변경 유예기간이 10월 14일까지죠. 자, 10월 14일이 넘어가서 용도 변경을 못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이행강제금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은 공시지가의 10%가 나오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이행강제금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최근 언론 뉴스를 보면은 몇 천만 원, 또 1억까지 나올 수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 몇 천만 원까지 나올 수 있을까요? 공시지가의 10%이기 때문에 몇 천만 원까지는 조금 무리인 것 같고요. 여기서 이행강제금이 얼마가 나올지 상당히 좀 걱정되는 부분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악의 시나리오는 이행강제금이 부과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1년에 한 번 시정될 때까지 내야 되기 때문에 어려운 부분이 많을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는 지자체에서 이행강제금 부과를 안 한다. 자, 이행강제금 부과 대상인데 지자체에서 이런 민원이 많기 때문에 이행강제금 부과를 안 할 수도 있다. 아니면 감면해 줄 수도 있다. 이렇게 하나의 시나리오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부분은 이제 우리가 지켜봐야 되는데 지자체에서 얼마나 이 문제점을 인식을 하고 있느냐. 그러니까 생활숙박시설의 분양자라든가 거주자분들은 지자체에도 이 활동을 하셔야 되고 협의를 하셔야 됩니다. 많은 민원을 넣어서 이 부분이 좀 해결될 수 있도록 여러분이 좀 움직이셔야 되는데 상당히 좀 어렵게 흘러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네 번째는 8만 실의 대규모 피해자 구제 방안은 나올 것이다. 이게 어려운 부분이 이 숙박시설의 거주자와 또 주변의 주민들과의 분쟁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한쪽에서는 이 부분을 빨리 좀 완화해달라, 오피스텔로 풀어달라, 이렇게 민원을 넣는 부분들이 있고요. 이 부분은 이제 생활숙박시설의 거주자라든가 분양자죠. 한쪽에서는 안 된다, 이게 정당하게 법에 맞게 분양을 하고 또 임대사업에도 맞게끔 이거를 해서 임대사업을 해야지 이게 아니지 않느냐. 그래서 주변에 이 원룸이라든가 오피스텔이라든가 다세대 주택의 건물주분들이 이 생활숙박시설의 사람들과의 이 분쟁이 있는 거예요. 분쟁이 있어요. 한쪽에서는 이걸 해주면 안 된다, 한쪽에서는 풀어달라, 이렇게 주민들 간의 분쟁이 있기 때문에 어려운 부분이 있는 겁니다. 어려운 부분이 있다. 또 한편으로요, 두 그룹이 이렇게 민원을 강력하게 넣는다면 이 국토부에서는 그냥 법대로 진행할 수밖에 없습니다. 한쪽에서 민원을 상당히 많이 넣고요, 한쪽에서는 안 한다면은 그 민원 넣은 사람들의 구제 방안을 좀 마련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두 개의 그룹에서 민원이 많다 그러면 해당 지자체에서는 그냥 법대로 추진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 된 것 같아요. 부산 해운대 같은 경우도 주변 주민들이 민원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생숙 분양자와 주민 간에 이렇게 마찰이 많기 때문에 그냥 법대로 해결할 수밖에 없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공무원들이 이렇게 분쟁이 많아지면은 움츠러질 수밖에 없어요. 적극적으로 행정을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원칙대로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역 주민들 간의 분쟁과 합의와 이런 부분들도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 생숙 거주자분들은 이 주민들 간의 이 분쟁이라든가 합의를 원만하게 이끈다면 지역 지자체에서 원만하게 해결하지 않을까라는 예측도 해봅니다. 자, 여기까지 최근에 현장에서 문제가 많은 생활형 숙박시설의 오피스텔 용도 변경이 불가하다. 그리고 시간은 지금 다가오고 있다. 6개월밖에 남지 않았다. 상당히 조금 시간이 촉박하고 문제가 많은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 관련된 분들은 원만하게 잘 해결이 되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현장 소식을 좀 전하고 다음에도 더 나은 뉴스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이관용 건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